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성공으로 유도한다. 살다 보면 아무리 해도 난관을 빠져나갈 방법이 없다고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를 주의하십시오. 당신이 느끼는 것은 잠재의식도 느낍니다. 만능의 잠재의식은 불가능이 없기 때문에 당신이 느끼는 대로 이루어지게 만들 것입니다. 미국에 몹시 가고 싶어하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관심을 갖고 있는 문제를 연구하려면 아무래도 미국에 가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십 년 전에 일본에서는 해외에 나간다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청년은 다행히 잠재의식의 능력을 알고 있어 다음과 같이 기도했습니다. 나에게 소망을 이루어주는 무한한 지성은 나를 지도하고 안내하며 소망을 실현시키기 위한 완전한 계획을 지시해줍니다. 내 잠재의식의 깊은 지혜가 반드시 응답하여 줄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마음속으로 느끼고 원하는 일은 외부 세계의 구체적인 모습으로 나타날 것이며 나의 마음은 언제나 평화로우며 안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한 뒤에도 미국에 갈 기회는 좀처럼 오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청년에게 유럽의 작은 나라에 갈 기회가 왔고 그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에 가 있는 동안 그곳에 와 있는 미국인 교수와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 교수의 도움으로 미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 후 청년은 드디어 미국 대학의 교단에 서게 된 것입니다. 잠재의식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웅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젠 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잠재의식의 도움을 거부하는 것임을 명심해야 합니다.